조루와 이별할 시간. 조루증. 지긋지긋하다. 이제 우리 헤어져. 난 자신감을 만날 거야.
조루와 이별하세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오늘은 조루와 이별하고 자신감과 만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번의 실수 안 돼요. 단 한 번의 만남으로 영원히 조루와 이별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조루치료의 영구적인 조루증 치료 방법은 있나? 원하는 것이 영구적이라면 그보다 좋을 수는 없겠지요. 조루치료를 원하는 남성들은 이 조루증을 이겨내기 위해 약도 먹고 칙칙이도 뿌려보고 술도 마셔보고 애국가도 불러봤다고 합니다. 그런데 과민성 조루증의 경우 예민한 본성을 제거하지 않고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과민성 조루증의 치료의 경우 가장 예민한 감각을 1로 본다면 가장 둔감한 감각은 10이 되겠지요. 이때 8에서 10 사이로 감각을 만들어주게 되면 시간이 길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추가 진피 조루 수술은 가장 정확하게 8에서 10의 감각으로 한 번에 둔하게 해주는 것이며 이를 통해 스스로 조절 능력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추가 진피 조루 수술은 진피 이식 조루 수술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며 진피 이식 조루 수술은 동종 진피 확대 수술의 원리에 기초하여 개발한 것입니다. 때문에 오랜 기간 숙련된 진피 확대 수술을 집도한 의사가 아닌 초보 의사의 경우 배우기 쉽지 않다는 것이죠. 배운다고 해도 1000명 이상 혼자서 같은 수술을 해야만 어느 정도 흉내를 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환자가 임상 대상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숙련된 의사, 적어도 10,000명 이상 확대 수술과 조루 수술을 집도한 의사에게 수술받고 싶지 않을까요? 초보 의사 중 1000명 미만으로 수술을 집도했다면 그나마 다행이지만 100명도 수술해본 경험이 없는 의사에게 수술받고 싶지는 않을 것입니다. LJ비뇨기과 장수연 원장은 20년 동안 10,000명 이상을 수술했습니다. 그것도 혼자서요. 1년에 500명 정도씩 수술을 한 것이 되겠지요. 집도의의 경험과 노하우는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의과대학 졸업하고 전문의 시험을 통과했다고 해도 바로 수술에 임할 수 없지요. 배워야 합니다. 수술 보조를 하고 수백 수천의 수술을 옆에서 보조해야만 겨우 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필러 주사는 초보 의사도 웬만하면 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필러 주사라고 쉽게 볼 수는 없지요. 자칫하면 필러가 신경으로 날아가 혈관을 막아버려 사망에 이르는 경우도 있지만 극히 드문 케이스입니다. 음경에 필러를 주입하는 것은 환자보다 의사의 입장에서 아주 간편합니다. 10분 만에 해결됩니다. 환자의 입장에도 수술에 대한 부담이 없지요. 그러나 문제는 이렇게 간편하고 좋다면 수술은 왜 할까요? 20년 동안 동종진피 확대 수술만 하는 의사는 필러 주사를 할 줄 몰라서 안 할까요? 필러나 지방 주사를 하게 되면 병원도 모든 면에서 이득이지요. 하지만 환자의 경우 매우 불만족스럽게 됩니다. 음경 모양의 비대칭, 흡수와 뭉침, 물렁거려 만족도가 떨어지고 길이 연장 수술을 하지 않아서 음경에 넣은 지방이나 필러가 밀려버리고 정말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왜 해외에 유명하고 권위 있는 국제학회에서는 필러 확대, 지방 주사 확대에 대한 논의를 하지 않을까요? 왜 이런 발표가 없을까요?
코에 필러를 넣어 코를 높이는 뿌띠 성형이 좋다면 코 수술을 왜 하는지요? 필러로 해결하면 되지요. 왜 뿌띠 성형이라고 하는 것인지 아십니까? 쉽게 간편하지만 몇 개월 못 가서 효과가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간혹 괴사가 일어나기도 하고요. 물론 좋은 필러라면 100% 흡수되고 제거도 제거용 주사 한 번이면 거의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쉽게 효과가 사라지는데 누가 비용을 내면서 수술을 하겠습니까? 결국 흡수를 막기 위해 다른 이물질을 섞어서 주입하는 경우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물론 병원 측에서는 좋은 물질, 개발한 물질, 성장인자, 줄기세포 별의 별말을 다 갖다 붙이겠지만 이런 이물질과 필러가 섞여서 들어가게 되면 나중에 돌처럼 굳어버리는 석회화 현상이나 괴사의 위험이 있고 제거 역시 간단하지 않습니다. 세포 사이사이에 떡이 진다고 해야 할까요? 결론적으로 필러나 지방주사는 별의 별 언어로 포장해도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얼굴의 볼륨을 일시적으로 몇 개월간 주기 위한다면 괜찮습니다. 얼굴을 피스톤 운동을 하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음경은 다르지 않겠습니까? 일부에서는 필러를 귀두에 주입하여 둔하게 한다고 하는데 얼굴과 귀두를 비교해보세요. 얼굴의 피부는 당기면 당겨집니다. 귀두의 피부를 당겨볼 수 있는지요? 스폰지 같은 구조인데요. 스폰지를 얼굴 피부처럼 당길 수 있나요? 아마 스폰지가 찢어질 것입니다. 조루증 완화의 목적으로 귀두에 필러를 주입하면 90% 이상 흡수가 되며 귀두 표면은 울퉁불퉁 흉해집니다. 조루 수술은 진피를 넣어 귀두와 음경, 몸통의 감각을 둔감하게 해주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확실하며 영구적인 치료법입니다. 조루증 치료는 매우 복잡하고 어렵기 때문에 영구적인 효과를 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조루 수술이 항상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수술이든지 마찬가지이지만 의학적인 원리를 정확히 알고 안전한 범위 안에서 최대한 효과를 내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조루 수술이란 것은 워낙 중요한 성기능과 관련된 부분이므로 나름대로 충분히 연구하여 합리적인 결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LJ비뇨기과 장수연 원장이 개발하여 국제학회에서 발표되었고 검증된 추가 진피 조루 수술은 현존하는 조루치료법 중에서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조루 수술입니다.